네, 디피피 홈쇼핑 시청자 여러분, 정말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요리연구가이자 달파식품 대표 달파예요.
대표님 굉장히 오래간만에 나와주신 것 같아요.
네, 어, 많은 분들이 저희 달파식품을 좋아해주신 덕분에 정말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싶어요.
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Help me!
대표님 오늘 준비한 상품이 엄청나다면서요?
네, 오늘은 저희 달파식품의 야심작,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 준비해봤습니다.
아니 어쩜 이렇게 기발한 상품을 생각하신 거세요?
어, 이번 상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피크닉을 갈 때 메인 음식 따로, 과일 따로 이렇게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아, 왜 메인 요리와 과일을 따로따로 가져가야지? 그냥 합치면 되지 않나?
근데 듣다 보니까 신호등 치킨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티 났어요?
네, 좀 많이? 그럼 대표님 신호등 주먹밥 얼마죠?
네, 오늘 저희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 특별히, 정말 특별히 열 팩, 총 삼십 개죠. 주먹밥 삼십 개를 삼만 구천팔백 원에 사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모시겠습니다.
가격 너무 좋네요. 그럼 만드는 과정 한번 볼까요?
아, 그럼요. 보여드려야죠. 어, 호스트님은 어디 쌀 가장 좋아하세요?
쌀하면 이천쌀 아닐까요?
어, 이천 쌀 너무 좋죠. 또 어디 좋아하세요?
강화도 쌀도 유명하죠.
강화도 쌀. 아, 강화도 쌀도 정말 좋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좋은 쌀, 우리 집 쌀.
네?
저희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은 이렇게 저희 어머니가 직접 키우신 쌀을 사용했고, 지금 제가 이 솥 준비했잖아요. 밥은 어느 밥이 가장 맛있을까요?
돌솥밥?
그렇죠, 솥밥. 저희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은 모든 밥을 솥을 사용해서 만든다는 점.
우와, 그러면 밥부터 맛있겠네요.
그럼요, 솥으로 만든 밥이기 때문에 더욱더 식감도 풍부하고 맛도 훨씬 더 좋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밥으로 지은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 얼마라고요?
삼만 구천팔백 원이죠?
디피피 홈쇼핑 앱 이용 시 천 원 할인 쿠폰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저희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 맛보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호스트님 지금 전화 상담 굉장히 힘들죠?
아주 널널합니다.
참 솔직해. 자, 그러면 저희가 미리 준비한 밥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고객님들 이 윤기 보이시나요? 와, 와, 정말 이 밥 이거 한 숟갈 딱 떠서 김치랑 싸서 먹으면 좋겠네. 물론 그것도 좋지만 이제 가족들과 나들이 갈 때는 저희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 가져가시면 끝! 어떻게 호스트님 밥 한 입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유, 괜찮아요. 저 손 씻었어요. 자, 어때요? 너무 맛있죠? 너무 그냥 씹을 때마다 어?
이가 깨지는데요?
아유, 괜찮아요. 죽진 않았. 자, 그러면 우리 호스트님이 좋아하시는 과일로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떤 맛 가장 기대되세요?
저는 딸기 맛이요.
딸기. 딸기 맛이 새콤달콤하면서 아주 좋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말린 과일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드셨을 때 약간의 이 바삭한 식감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 외에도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그럼요, 있죠. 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 딸기 맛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너무 먹음직스럽죠?
진짜 상큼해 보이네요.
자, 그러면 호스트님 한 입.
우액.
아, 정말 우리 호스트님 장난꾸러기. 제가 한번 맛보고 시청자분들께 어떤 맛인지 더욱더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음, 음, 맛있, 마, 맛있어요.
그럼 한 입에 다 먹는 거 한번 보여주시죠.
제가 또 다음 걸 만들어봐야 되니까 이거는 호스트님께 양보하겠습니다.
아, 제발 살려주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달달한 맛의 바나나 맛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역시나 말린 바나나를 이렇게 잘 넣어주고. 와, 벌써 노란색 나오면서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죠?
어머, 대표님 말린 과일인데도 색이 나오네요.
아, 이 색은 <laughs> 식용색소요, 식용색소.
네?
자, 이렇게 해서 바나나 맛도 완성이 되었는데요. 이 윤기, 어우, 이 윤기 진짜 어쩔 거야. 자, 호스트님 한 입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어머, 괜찮은데요?
괜찮죠? 괜찮죠? 자, 그러면 저도 한번. 응? 우리 호스트님 비위가 강하시다. 이, 이게 괜, 괜찮, 괜, 괜찮. 자, 됐고. 그러면 마지막 에스엔에스에서 항상 사랑받는 아보카도 이렇게 가득 넣고요. 조물조물 잘 섞어줍니다.
대표님 공장에서도 수작업으로 하신다죠?
그럼요. 저희는 이 작업을 공장에서도 절대 기계가 하지 않고 사람들이 다 일일이 하기 때문에 한국인은 무슨 맛? 손맛. 손맛이 들어가서 더욱 맛있어요. 자, 호스트님 한번 아보카도 맛도.
어머, 맛있는데요?
어, 맛있죠, 맛있죠. 그쵸. 아보카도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일부러 거짓말 하셨어요?
저만 당할 순 없잖아요?
이렇게 세 가지 주먹밥 모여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그냥 이대로 그냥 소풍 가시면 됩니다. 이거 전자레인지에 몇 분이요? 오 분. 딱 오 분만 돌려주시면 그냥 바로 피크닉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맛있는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 오늘 하루 삼만 구천팔백 원에 모시겠습니다. 지금 전화 주문 어렵다고 하시죠?
아주 수월합니다.
수월하다고 하네요. 전화 주세요.
대표님, 그럼 디피피 카톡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디피피 카톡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먹는 사람이 벌칙 걸린 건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솔직히 어떤 맛이 가장 토할 것 같았나요? 아보카도? 이거 복불복 게임용인가요? 정답.
어머, 대표님 모든 상품 품절되었다네요.
어, 뭐야? 어, 저 품, 품절? 몰래카메라죠. 지금 사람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됩니다.
아니에요, 대표님 품절이에요.
진짜 품절이요?
벌칙 음식, 복불복 음식이라는 이름으로 에스엔에스를 강타한 신호등주먹밥이 매출 일조 원을 넘겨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저희 달파식품 신호등 주먹밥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도 저희 달파식품은 벌칙 음식, 복불복 음식에 진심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